자동사 설명 한번 가볼게요. 자동사는 지금 보시면 여기 나오는 동사들을 제가 지금 쭉쭉쭉 정리해 놓은 것들이 있는데 그 accord 같은 경우는 사실 그렇게 막 동사로서 출제되기보다는 거의 이제 요 전치사로, 전치사랑 그 in accordance with가 나오거나 아니면 거의 according to가 나오죠. 어, 얘가 출제되고요. account 같은 경우는 명사랑 동사 다 많이 출제되거든요. 근데 특히 이제 명사보다는 아무래도 동사가 더 많이 출제되죠. 어, 동사가 더 많이 나오고 account for, 음, account for 설명하다, 그 다음에 차지하다라는 말도 되고요. 어떤 뭐 공간을 차지하다, 비율을 차지하다, 뭐 그런 개념으로 이제 쓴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 account가 명사일 때 이렇게 뜻이 조금 많은데 이게 이제 파트 칠의 단골 문제로 출제됩니다. 음, 파트 칠 단골로 출제되고 account, 설명, 계좌, open account, 그 다음에 그 계약 거래 관계, take into account 고려하다, 그 다음 계정, 입의 account 이런 표현들도 있고요. 그 다음 account라고 하면 on account of, 요건 이제 전치사 because of랑 동일하죠. 그 다음 be accountable for 했을 때 요거 be responsible for 음. 요거랑도 같이 나옵니다. accountable. 그래서 account 하면 이게 자동사인데 명사로도 쓰이고 accountable이라고 했을 때는 형용사로도 출제됩니다, 여러분. 어, 그리고 agree, agree 같은 경우는 뒤에 전치사 to나 on, upon이 와서 뒤에 주제 내용이 나오거나 사람 나올 때는 with 써요. agree with. 그 다음 뭐 그거 나랑 잘 맞다. 어, 뭐 서울이랑 나랑 잘 맞는데 어, 서울 agrees with me 이런 말 쓰거든요. 토익에서 뭐 자주 나오는 그런 내용은 아닌데 보통 이제 말할 때 사람한테 동의한다 할 때는 agree with 쓰고 대화 주제 같은 거 나올 때는 on이나 upon 나옵니다. 그 다음 appear 볼게요. appear seem은 사실 seem이 더 시험에서 많이 출제되거든요. 근데 seem 같은 경우는 seem 뒤에 문장 구조를 보시면 어, seem 뒤에 형용사 되고요. 명사 되고 그리고 like 명사 되고요. to 동사 that까지 다 됩니다. 그래서 seem 같은 경우는 문장 구조를 다섯 개 받는다고 보셔야 돼요. seem 뒤에 형용사, 명사, like 명사, to 동사, that까지 온다. 그 다음 apply, apply 볼게요. apply 이게 자타가 다 되거든요. 요게 자동사고 이게 타동사야. 네, 자타가 다 되는데 토익에서 보통 이렇게 자타가 다 되는 애들 같은 경우는 수동태를 잘 안 씁니다, 여러분. 거의 자타 다 되는 애들은 수동태 잘 안 쓴다는 거 기억하시고 apply for 어, 신청, 지원, apply to, 적용. 거의 근데 시험에 얘가 제일 많이 나오죠. Apply for. 그 다음에 이게 실제 생활에서는 이걸 정말 많이 쓰는데 시험에는 출제 비율은 조금 적어요. 비율로 따지자면 apply A to B, A를 B에 붙이다인데 그 뭐 화장품 같은 거 바르다라고 할 때 apply to, apply sunscreen to your face, apply 뭐 your moisturizer to your face 다 씁니다, 여러분. 이게 바르다, 붙이다, 부착하다, 뭐 가격표 price label을 패키지에 붙인다. 요게 이제 시험으로 출제됐었고 apologize 같은 경우 전치사 for랑 썼을 때는 이제 이유랑 나오거나 대상이랑 올 때는 to를 쓰죠. apologize 자동사로 씁니다. 그래서 전치사 for를 동반하는 그 자동사가 apply 있고요. 그 다음에 apologize 이런 애들이 있죠. 어, 그리고 다음 페이지 한번 가볼게요. 음. 자, arise 볼게요. arise 증가, 상승인데 얘는 자동사로 쓰고요. 거의 타동사는 어, rise도 자동사로 쓰고 얘가 타동사로 썼을 때 raise, 음, 얘가 이제 뭐 그 타동사로 나오죠. 그래서 arise 증가, 상승. 그 다음 arrive 볼게요. 도착하다. 어, 그 arrive 같은 경우도 도착인데 뒤에 전치사에 따라서 조금 그 뭐가 오냐에 따라서 좀 달라지죠. at이나 in이 왔을 때는 도착지가 나오고요. by는 시점. 그 다음 from은 출발지. 어, by는 그 시점. 그 다음 from은 출발지. at이나 in 도착지. 어, arrive at in 도착지. by는 시점. by나 before, no later than. 그 다음 from은 출발지 나옵니다. 그 다음 begin 같은 경우는 commence, launch, start 이런 거 쓰고요. 그리고 시작할 때 at the beginning of, 뭐 to begin with 이런 표현도 쓰는데 시작하다 같은 경우는 뭐 이거 말고는 그 beginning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는데요. 얘는 동사, 자동사랑은 상관없지만 beginning이랑 시점 어, 나와서 그 미래 시제 뭐 이런 거 많이 쓰죠, 그죠? 그게 begin이 뭐 시작하다, 동의어 정도 commence, launch, start 보시고 collaborate는 work랑 같은데 그냥 같이 일하는 거야. 그래서 일이 나올 때는 on, 다른 사람이랑 같이 일하는 파트너가 나오면 with인데 요게 전치사가 보시면 work도 똑같거든요. work도 on은 일이 나오고요. with는 파트너가 나와요. 그래서 on은 구체적 업무, with는 파트너. 그 다음 come 볼게요. come 같은 경우는 come as no surprise가 요게 한 번씩 출제가 됩니다. come은 뭐 가다 오다 이런 말로 쓰는데 come to a halt 일시 중단, come to an end 이런 표현들 나오고 그 come up with 생각해내다.
보통 아이디어가 목적어로 제일 많이 나오죠. 어, come up with ideas 이런 거 있고 for years to come 하면 뭐 앞으로 다가올 세월, for generation to come 하면 이제 뭐 후손 이런 말인데 여기서는 come 하면 우리가 아는 그 가다 오다라는 표현으로 아시고 그 다음 come as no surprise 이 표현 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communicate는 의사소통인데 interact랑 socialize랑 같이 다 쓰는 거 봐주시고 interact도 의사소통이고 communicate도 의사소통이거든요. 그러니까 쟤네 다 세 가지 다 의사소통으로 출제가 됩니다. 그 interact는 좀 그 언어 비언어적 소통을 다 표현 다 포함한 개념이고요. communicate는 뭐 언어적 소통이다 이렇게 얘기한 사람도 있는데 뭐 크게 구분하실 필요는 없고 그냥 쟤들은 자동사로 쓰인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commute 통근하는 거. 어, 학생들은 이제 아무래도 학교로 왔다 갔다 할 거고 직장인들은 직장을 왔다 갔다 하는 게 되겠죠. 그 다음 comply라고 지금 해놨는데 comply 해놓고 제가 이제 다른 동사들을 막 써놨잖아요. 얘들이 이제 자동사고 얘들이 타동사거든요. 뜻은 다 법을 지키다, 준수하다입니다. Abide by, adhere to, comply with, conform to, stick to. 그러니까 얘가 전치사에 따라서 달라지죠. Abide by, adhere to, comply with, conform to, stick to. 그러니까 comply는 전치사 with를 쓰는데 conform은 전치사 to랑 쓰거든요. 요런 게 시험에 출제가 돼요. 그러니까 A, B, C, D 보기에 comply랑 conform을 같이 넣어놓고 뒤에 전치사로 구분을 하게끔 한 그런 문제가 나오고요. comply 같은 경우는 이게 형용사로 나왔을 때 be compliant with, 뭐뭐를 지키는, 준수하는, 그 다음 in compliance with 요렇게도 나오고 타동사로 쓸 때는 follow, obey, observe 얘들이 목적어 자리에 법이나 규칙, 정책이 나옵니다. 그 다음 concentrate는 뭐 집중하다, focus on 그렇게 자주 나오는 내용은 아니지만 보고 지나가시고 consist of는 구성하다인데 이게 해석이 약간 수동태처럼 해석이 될 때가 있어요. 뭐 구성되어지다 이런 식으로 그거 좀 주의하시고 자동사로 씁니다. contribute 자동사. 근데 얘도 자타가 다 되거든요. 음, 기부, 기여, 기고. 기부는 이제 그 말 그대로 뭔가 기부를 하는 거고, 기여하는 거, 노력해서 기여한다, 뭐 그런 내용들도 시험에 출제가 됩니다. 어, 그 다음, 그, cooperate, cooperate with. 얘는 형용사도 많이 나오죠. 어, cooperative effort, cooperative effort, 협력하는, 그 협력하는, 뭐 함께하는 협력, 뭐 함께하는 노력, 뭐 이런 개념인데, 이것도 그 협력하는 개념이고, cope with, deal with, 다루다, 처리하던데, 이거는 자동사는 cope with, deal with를 쓰고요. 타동사 지금 옆에 정리해 놓은 거 보시면, 그 address, handle, remedy, resolve 요런 애들도 그 해결 처리하다라는 내용으로 나옵니다. 보통 요 두 개를 좀 많이 쓰죠.
그 다음에 culminate는 뭐 끝이 나다, 절정에 다다르다인데 이게 자동사인 거 정도 봐주시면 되겠고요. deal with는 아까 cope with 할 때 잠깐 봤었습니다. 그죠? 그 다음 decline, decline은 자타가 다 됩니다. 그죠? 자타가 다 되는데 뜻이 달라. 그래서 이런 애들 뜻이 다르기 때문에 조금 봐둬야겠죠. 자동사일 때는 감소, 떨어지는 건데 decrease랑 뜻이 똑같잖아요. 근데 타동사일 때는 거절하다. 그래서 뭐 어떤 제안을 거절하다. 어, decline the offer 뭐 이런 내용들이 나와주거든요. 그 다음 decrease 감소하다, 줄이다 있고 depart, depart는 출발하다. 출발하다, 떠나다입니다. Depart from. 근데 depart from 하면 이게 출발하는 건데 떠나는 건데 그러니까 둘 다 떠나는 거예요. depart from을 쓰거나 for를 쓰거나. 근데 조심하셔야 될 게 depart from 하면 출발지고 depart for 하면 도착지입니다. 요거랑 조금 비슷한 게 leave죠. Leave는 from이랑은 잘 안 쓰고 leave for 했을 때 목적지가 나오거든요. 어, leave for 목적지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 depend, depend랑 rely 같이 쓰죠. 의존하다, 달려있다. Depend on upon, rely on upon, depend on upon, rely on upon 어디 의존하다, 달려있다. 뒤에 전치사는 on upon 둘 다 쓸 수 있습니다. 얘도 자동사로 어, 쓰는 애들이고 그 다음에 얘들은 형용사일 때 보시면 dependable이랑 reliable은 뒤에 명사 쓰는데요. Dent 붙는 애들은 뒤에 전치사 on upon이 붙어야 됩니다. 그거 좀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deteriorate 하면 이게 악화되는 건데 얘도 자동사 형태로 쓰는 거. 그 다음 diminish 줄어들다. Diminish 같은 경우는 좀 물리적 크기가 줄어드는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되고 축소하다라는 뜻도 있거든요. 어, 자타가 다 된다고 적혀 있죠. 그 다음 differ, differ 잘 나와요. Differ, differ, vary 같이 외우시고 다르다, 뭐 분야에서 다르다, 비교 대상과 다르다 그런 얘기할 때 differ랑 vary 같이 나옵니다. 밑에 보시면 prices differ from location to location. 그 가격이 다르다, 지점마다. 어, prices differ from location to location. 어, 가격이 다르다. Disappear, 사라지다. 잘 안 나와요. Dispose, dispose는 dispose of인데 이 형용사랑 명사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 음, disposable, 일회용. 저거는 일회용이 형용사도 되고 명사도 되거든요, 여러분. 형용사, 명사 둘 다 돼요. 그 다음 disposal 하면 저게 명사. 어, disposable 하면 저게 일회용품이 되겠죠. 그 다음 drop 같은 경우는 떨어지다, 하락하다인데 come by, drop by 이런 표현이 들르다라는 말이 있죠. 잠시 들르다. 그 다음 어디 내려다 주다, drop off 이런 거. 그 다음 보통 이제 학교 자퇴하다 이런 거 있잖아요. Drop out, drop out school 이런 거 얘기할 때 그 drop out of school 이런 말 하거든요. 그 학교를 중단하는 거니까 그 뭐 자퇴했다 이런 거 말할 때 이런 표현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음, 다음 페이지 가볼게요. 어, dwindle, dwindle은 diminish랑 같이 보시면 되겠고, 줄어든다 그런 표현할 때 쓰고, emerge 자주 나옵니다. emerge 떠오르다, 부상하다인데, 얘는 사실 뭐가 출제가 다 자주 나오냐면요, 분사가 잘 나와요. 뭐 떠오른다 이래서 뭐 떠오르는 시장이다 이런 거 말할 때 emerging market 이런 거 말하죠. 그 다음 exist, 얘도 existing, existing, 음, 기존의, 기존의라고 해석을 하시면 돼요. existing, 기존의. 그 다음 expand 잘 나오죠, 토익에서. 얘는 동사, 명사 다 잘 나와요. 동사, 명사 잘 나오고 얘도 보면 자동사, 타동사 다 씁니다. 진출하다 할 때 expand into 쓰고 그 다음 expand A into B 저런 표현으로도 쓰고 그 다음 뭐 expand 뭐 customer base, 고객 수를 늘린다, 뭐 사업을 확장한다, 도로를 확장한다 이런 것도 나온 적이 있어요, 여러분. 어, 도로의 그 어, 도로가 뭐 사 차선인데 from 뭐 expand four lines into 뭐 six lines, 사 차선에서 뭐 육 차선으로 늘리다 이런 거 있고 expire는 자동사입니다. expire는 자동사밖에 안 되고 expiration date 저 복합 명사도 알아두셔야 됩니다. 음. 그 다음 fall은 떨어지다, 감소하다. fall behind 뒤처지다. fall은 떨어지다, 감소하다. 그 다음 figure, figure는 figure out 이렇게 이제 많이 쓰죠. 보통 figure는 단독으로 썼을 때는 거의 명사형으로 더 많이 씁니다. 그 다음 fluctuate는 변동하다. 그 다음에 얘도 잘 나오거든요. fluctuating, 변동이 심한, 변동하는 이런 내용으로 나오고 function 하면 요거는 기능, 작동. 요 기능 작동은요, perform도 씁니다, 여러분. perform도 자동사로 토익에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잘 작동한다 해가지고 perform reliably 이런 게 출제된 적이 있어요. 요건 제가 따로 정리해 놓은 게 없기 때문에 하나 써두시면 되겠죠. perform reliably. 그 다음 go, go 같은 경우도 보시면 go가 일 형식도 있고 이 형식도 있거든요. go to 하잖아. 요거 일 형식. go to 이렇게 쓰잖아요. 요거 일 형식. 그 다음 go 뒤에 형용사 쓰잖아요. 요거 이 형식. 음, go 뒤에 형용사 이 형식. go to 일 형식. go 뒤에 형용사 이 형식. 그러니까 예를 들면 go crazy. 야, 우리 오늘 저녁에 진짜 미친 듯이 놀아보자. 막 이런 말 할 때 go crazy 막 이런 말 써. 어떤 상태가 됐다. 그 음식이 상했어. The food went bad.
어, 음식이 상한 거야. The food went bad. 요런 말 씁니다, 여러분. 요건 이 형식이 되겠죠. go 뒤에 형용사. 근데 go보다는 get이나 grow, 특히 grow가 최근에 뒤에 형용사 쓰는 문제로 많이 나왔거든요. 요거 뭐 점점 인기가 많아지다 이래가지고 grow popular 이런 거 나왔어요. 뭐 어떤 식당이 점점 인기를 얻고 있다 뭐 이런 거 나왔었고요. 예, 적어놨네요, 제가. grow popular. 자, 그 다음 happen, happen은 happen, occur, take place 같이 외우세요. 어, 발생하다, 사건이나 행사가 발생하다라고 할 때 happen, occur, take place, 발생하다, 사건이나 행사가 발생하다. 어, 자동사입니다. 그 다음 increase, increase도 자타 다 쓰죠. 증가하다, 증가시키다 다 되고 increase는 지금 보셔야 될 게 제가 뒤에 전치사 나오는 거 적어놨는데요. 어떤 분야에서 증가하다, in, by, 변화 정도. 여러분 이거 생각하면 돼. 그냥 뭐 예를 들면 내가 어 살쪘어. 어 살쪘어. Increase in size. 그럼 이거 뭐 사이즈가 늘어난 거잖아. 맞죠? 어, 사이즈가 늘어난 거야. 그럼 내가 몇 킬로 쪘는데 increase by 오 킬로 쪘어. 엄청 많이 쪘다, 맞죠? By 이거 뭔데? 변화 차이야, 이가. 변화 정도. 어, 나 살 뺄 건데 어디까지 뺄 건데? 어, 누가 나한테 물어봤어. 나 살 뺀다 그랬거든. 어디까지 뺄 건데? 아, 나 오십 킬로그램까지 빼려고. 오십 킬로그램까지. To 오십 킬로그램. 지금은 사실 오십 킬로그램 빼면 진짜 말라깽이가 될 수 있어요. To 오십 킬로그램. 이거 뭔데 이게? 도달치 아이가, 도달치. 알겠나 여러분? 그러니까 in size, by 변화 정도, to는 뭔데? 목표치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in 분야, by, by to 숫자로 외워 그냥. In 분야, by to 숫자, in 분야, by to 숫자. Inquire는 문의하다인데 about이랑 씁니다. 그다음 interact는 아까 communicate랑 아까 봤고요. Leave 조심하셔야 돼. Leave. 여러분 leave는 일 형식도 되고 삼 형식도 되고 오 형식도 된다. 이게 야가 일, 삼, 오가 다 돼요, 여러분. 보세요. Leave for 목적지. 아까 요거랑 비슷하게 쓴다고 했던 게 그 depart. 어디를 향해서 떠나다. Depart. Depart for 쓰잖아. 그 목적지가 나옵니다. Leave for. 근데 보통 depart보다는 leave를 써요. Depart 거의 출발하다 나오고 leave for 목적지. 어, 나는 오사카로 떠날 거야.
Leave for 오사카. 어, 요새 일본 많이 가시잖아. 나 오사카로 떠나. Leave for 오사카. 그러니까 요게 목적지예요. 그 다음, 어, 난 대구를 뜬다. Leave 대구. 자, 그럼 보세요. 요건 뒤에 전치사가 나왔어요, 여러분. 동사 뒤에 전치사 나오는 거, 동사 뒤에 전치사 나오는 거 뭐죠? 일형식 자동사. 동사 바로 뒤에 목적어 나오는 거 타동사. 그러니까 leave for는 자동사고 leave는 타동사잖아요. Leave A with B. A를 B에게 맡기다. 요것도 삼형식. 어. 어, 그 돈을 나에게 맡겨라. Leave the money with me. 그 돈을 나에게 맡겨라. 어. 그 다음, 요거 오형식 볼게요. 요거 오형식이거든요. 요게 오형식입니다. 자, do not leave your belongings. 동사, 오형식 동사고요. 너의 소지품을 unattended. 여러분, unattended가 방치된 이런 말이야. 어, 물건을, 네 소지품을 unattended가 방치된, 방치된 상태로 두지 마라. 그러니까 이때 leave는 뭔데? 떠나다가 아니잖아. 두다. 그래서 leave는 떠나다, 두다. 떠나다, 두다, 맡기다. 이렇게 외우세요. 떠나다, 두다, 맡기다. 떠나다, 두다, 맡기다. 어, 그 다음에 lie. Lie는 위치에 있는 것도 있고요. 그, 눕다라는 말도 있죠, 저게. 뭐, 거짓말하다도 있고, don't lie to me 잘 안 나옵니다. Listen, listen은 누구누구에게 말을 하잖아요. Listen to me. 어, 자동사로서 listen to. 어, 리, 그, listen이라는 단어 자체가 자동사. 나한테 말해라. Listen to me. 그 다음 주의 깊게 들어라. Listen carefully. 많이 들어보셨죠? Live는 live, reside, dwell 다 보세요. 저게 다 자동사야. Live도 자동사, reside 자동사, dwell 자동사. Look, look 같은 경우도 자동사거든요. Look at me, 날 쳐다봐라. 보다죠. 찾다, look for, look into, 조사하다, look into the matter, 그 문제를 조사하다. 그런 거 쓰고요. 어, 그 다음에 look over. Look over는 동의어가 check, review인데 요게 paraphrasing 문제로 진짜 잘 써요, 여러분. 요거. Paraphrasing으로 잘 나와. 자, 그 다음 meet, convene, 모이다, 만나다 적혀있고, 그 다음 object to, oppose, 반대. 음, object to, object, 자동사거든요. 근데 타동사는 oppose 이렇게 씁니다. 그 다음 originate from, stem from, 뭐로부터 시작하다, 비롯하다, 유래하다. 그렇게 자주 나오진 않아. Participate는 잘 나오죠. Participate는 참여하다인데 타동사로 attend 씁니다. Prepare, prepare for 이렇게 쓰고 prepare는 자타 다 돼요. 그 다음 proceed 진행시키다. 일하는 거 자동사로 많이 나오거든요. Work 일하는 거죠. 그 같이 일하다 앞에서 봤죠. Collaborate.
진행시키다, proceed, proceed with, proceed smoothly. 그 다음 probe, 조사하다, probe into, investigate into. Prove 보겠습니다. Prove가 증명하다, 입증하다인데 prove는 보통 이형식 동사로 많이 써요. 이 prove 진짜 토익이 좋아하거든요. 이 문장 구조 싹 다 보셔야 돼. Prove 형용사, prove 형용사 to be, prove oneself to be 이렇게도 많이 쓰고요. 요렇게 또 빈칸 해가지고 대명사 격문제로도 출제합니다. 시험에는 사실 이 자리에 prove 뒤에 형용사 쓰게 하는 품사 문제로 제일 많이 쓰거든요. React, 반응하다, react to 이렇게 쓰죠. 반응하다, react to. 뭐 react quickly 뭐 이런 말도 많이 쓰고요. Refer to, 참고하다. 참고하다인데 타동사로 참고하다는 consult도 씁니다. Refer to가 참고하다도 있는데 소개하다도 있습니다. 그 다음 refrain from, 삼가다, 절제하다. 이거는 하지 않는 행동, 금지하는 행동 이런 겁니다. 그 다음에 등록하는 거 register for, sign up for. 그 다음 remain 볼게요. 여러분 remain 같은 경우도 이게 이 형식인데 이 형식이기 때문에 뒤에 형용사나 명사가 오죠. 어, remain 뒤에 형용사나 명사가 옵니다. 주어가 형용사 상태로 남아있다. 음, 주어가 명사 상태로 남아있다인데 형용사일 때는 누구 수식인데요? 주어 수식이죠. 어, 주어 수식이고 명사일 때는 주어랑 동격입니다. 음, 주어랑 동격이에요. 그 다음 remain to be seen whether. 이거는 예전에 시험에 요렇게 나온 적 있어요. To be seen이랑 whether이 시험에 나온 적 있고 같은 상태에 대해서 remain the same 시험에 나온 적 있고요. 음. 그리고 remain이 그 자동사기 때문에 분사 형태로 썼을 때는 피피가 불가합니다. 어, 피피 불가 분사. 그 다음 for the remainder of, 남아있는 기간 동안에 뭐 요런 표현들도 있고요. 그 다음 reply, reply는 reply to respond to 같이 기억하시고 어, 저게 반응하는 것도 있죠. Reply to respond to. 얘는 요즘에 형용사 형태가 되게 중요해요, 여러분. 형용사는 또 뭐 나와요? Responsive. 얘도 전치사 to랑 쓰잖아. 반응이 좋은, 어디에 호응하는 이럴 때 쓰죠. 어, 반응이 좋은, 호응하는. 어, 밑에 적어놨어요. Be responsive to. 반응하는, 호응하는, 뭐 대응을 잘하는. 그 다음 in response to 있고, search, search for, 뭐뭐를 찾다. Serve as, 뭐뭐로서 역할을 하다. Serve as, act as. 어, serve as, act as. Serve 같은 경우도 자타가 다 되기 때문에 그 수동태로 잘 안 씁니다, 여러분. Serve as, act as, serve as, act as, serve as, act As, serve 타동사죠. 타동사는 대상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다. serve 타동사 나오고 그 타동사로 왔을 때 그 누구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다인데 serve as일 때는 역할을 하답니다. 뭐 그 이 회사는 뭐 중개로서 뭐 이 사람은 중개인으로서 역할을 하다, 뭐 agent, serve as agent, agent로서 역할을 하다, 뭐 이렇게 쓴다면 serve 뒤에 타동사로 왔다면 누구한테 서비스를 제공해 주다. 어. 그래서 보통 얘기할 때 어, 네가 우리나라를 위해서 서비스를 제공해줘서 고마워. 보통 미국은 군인에 대한 그 respect이 좀 있거든요. 그 serve the country. 네가 우리나라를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그 나라를 나라 사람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해줘서 고맙다. 그런 식의 표현들을 많이 씁니다. 그 다음에 speak. speak 같은 경우는 자동사예요, 여러분. speak. 말하는 거 있잖아. 말. 말은 tell 빼고 다 자동사라 생각하면 돼. 말은 말한다. Say, speak, tell. 그러니까 say, speak, tell이 제일 대표적으로 말하는 건데 say도 말해라, say to me, speak to me, 말해라 할 때 전부 다 to랑 쓰거든요. 그러니까 speak은 보시면 언어를 목적으로 할 때만 타동사로 씁니다, 여러분. 음. Speak English 해도 되고 speak in English 해도 돼요. 어. I can speak English. I can speak in English. 어, 둘 다 괜찮아요. 그 다음 specialize in 잘 나옵니다. 전문 분야로 하다. 그 다음 stay 같은 경우도 보시면 stay at 이렇게 쓰면 요거는 일형식이고요. 요거 일형식, 요거 이형식. 음. stay 뒤에 at, in 쓰면 장소에 머무르다. stay 형용사 쓰면 어떤 형용사 상태를 유지하다. 어, stay. 다이어트 원칙이 뭐야? 맨날 배고파야 되잖아. Stay hungry. 배고픈 상태를 유지하다 이런 거 씁니다. 그 다음 surge, soar 같이 보시고 talk는 뒤에 전치사 about, to, with 쓰는 거, transfer 전치사 to랑 쓰는 거, travel 이동, 여행, 출장, vary, very랑 differ랑 같이 외우세요. 이거랑 여러분이 사실 같이 정리하셔야 될 게 그 증강 동사 수식하는 부사 있잖아. 네, 그거까지 같이 정리해야 돼. wait는 wait for나 wait to 두 개 씁니다. 어, 그리고 암기 필수 완전 자동사인데 여러분, 제가 저번에 그 일 형식부터 오 형식까지 설명 한번 해드렸었잖아요. 동사의 종류는 자동사, 타동사 두 가지가 있고 자동사라고 했을 때 자동사는 완전과 불완전이 있다. 완전은 뭔데요? 일단 자동사니까 목적어 안 쓰고, 맞지? 완전이니까 뭐도 안 써요? 보어도 안 쓴다 했죠. 음, 보어도 안 쓰고 자동사. 그럼 이 완전 자동사는 뭐밖에 못 받아? 주어 나오고 동사인데 그 문장에 쓸 수 없는 것만 받잖아. 문장 안에 넣을 수 없는 거. 그게 뭔데? 전치사 부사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떤 단어들, 예를 들면 go라는 단어가 자동사로 나왔을 때 go to school 이렇게 쓰는 거야. Arrive 같은 경우도 도착하다, arrive in 대구 이렇게 쓰는 거지. 왜? 복, 그 보어도 안 받고 목적어도 안 받으니까 뒤에 전치사나 부사 오잖아요. 아시겠죠? 어, 요거 정리해놓고 외워두세요. 끝.